어? 아, 맞다! 달콩이! 어디 갔지? 달콩아! 달콩아! 저건... 달콩이가 갖고 놀던 썰매인데. 아, 달콩아! 어디 갔어, 달콩아? 아, 어떡하지? 엄마 아빠한테 혼날 텐데. 아, 저건 너구리 인형. 달콩아! 달콩아! 어디 갔어, 달콩아? 달콩아! 아! 아, 어떡해. 달콩이가 없어졌어. 아! 설마 내 소원 때문에? 어떡하지? 내가 나쁜 마음으로 빈 소원 때문에 달콩이가 사라졌나 봐. 어딨니? 내 동생 어디로 간 거야? 어떡해, 내 동생 진짜 보이지 않아. 산타 할아버지 안 돼요. 내 소원 들어주면 안 돼요. 너무 샘나서 화나서 그랬어요. 내 동생만 돌아온다면 진짜 착한 언니가 될게요. 크리스마스 트리도 함께 만들고 내 인형도 나눠줄게요. 내 동생만 돌아온다면 진짜 좋은 언니가 될게요. 내 동생 사랑해. 달콩아, 돌아와 제발.
언니!
미안해, 사랑해. 내 동생 돌아와 제발.